자, 션타임의 시장포커스 NOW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2017년 5월 5일 현재 시간은 오전 11시 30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시장포커스 NOW 통해서 전날에 있었던 움직임에 대한 분석과 그리고 오늘 있을 움직임에 대한 예측 잡을 수 있도록 할게요. 자, 먼저 오일부터 잡아보도록 하죠. 자, 오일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다시 한 차례 하락으로 인해서 현재 45달러 선까지 하락한 모습입니다. 지금 저점에서 횡보를 이어가고 있는 모습이고요. 자, 오일은 과거 45달러, 54달러에서부터 거의 근 1000tick가량, 900tick 정도 하락하는 모습인데요. 자, 이러한 하락 뒤에 배경 뒤에는 미국의 생산량의 증산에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제가 이러한 하락 뒤에서도 끝까지 매수 view로 봤던 이유는 미국의 생산량이 증산됨에도 불구하고 오펙의 생산량은 추가적인 감산을 진행할 것이다 라는 것에 증거를 뒀었는데요. 지금 시장 분위기는 지금 이러한 미국의 생산량 증가에 과연 오펙이 추가적인 감산을 진행할 것인지에 대한 의구심이 들었기 때문입니다. 자, 지금 오펙이 지금 미국이 미친 듯이 생산을 하고 있는데 오펙이 거기에 동조해서 얘네들은 생산량 증산하고 있지만 우리들은 생산량을 줄이면서 밸런스를 맞춰줄 것이다. 밸런스, 세계 유가의 밸런스를 맞춰주면서 유가의 상승을 도모할 것이다 라는 것이 오펙의 주장인데, 과연 오펙이 손해를 감수하면서까지 그런 결정을 내릴 것인가 하는 의구심이 들면서 시장 분위기는 다시 유가 하락세로 접어들고 있는 모습입니다. 유가는 지금 현재 어떻게 보시면 큰 틀의 박스권에 유지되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지금 현재 57달러 선과 그리고 44달러 선에서의 박스권 유지가 지금 독보적으로 지금 이어지고 있는 모습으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이 한 차례 하락으로 이어진다 하더라도 여기서 추가적인 기술적 반등에 의한 44달러, 44.50달러에서의 반등은 무난하게 이어질 것이다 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자, 지금 모든 유가의 이런 흐름 속에서는 공급과 수요를 넘어선 시장의 분위, 시장의 심리라는 것이 현재 오일을, 유가를 움직이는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자, 그러한 요인 속에서 44.50달러에서 한 차례 다시 한 차례 반등을 보일 것이다 라는 점은 우리가 꼭 기억하고 있어야 될 부분일 것 같고요. 자, 오히려 내려온다 하더라도, 지금 이렇게 강하게 내려온다 하더라도 44.50달러에서 매수 대응하면서 무난한 기술적 반등을 보일 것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내려왔을 때 지금 가파르게 내려오고 있는 모습이 좀 무섭긴 하지만 걱정 없습니다. 44.50달러 기준으로 다시 한 차례 큰 반등 보일 테니까요. 여기서 반등 나왔을 때 무난하게 300, 400tick 정도는 반등 나와줄 거예요. 못해도 추가적인 하락으로 이어진다 하더라도 모든 추세는 파동을 이루기 때문에 44.50에서 반등 나왔을 때는 400, 500tick, 300, 400tick 정도 가량은 무난하게 반등 나와줄 테니까요. 내려왔을 때 44.50에서 매수 대응하도록 하죠. 자, 금. 금은 추가적인 하락으로 인해서 지금 1228 라인선까지 하락한 모습입니다. 자, 추가적으로 어디까지 하락한다? 이 1200 라인선까지 아직도 추가적인 300tick 하락으로 예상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올라왔을 때, 네, 저점 매도하지 마시고요. 올라왔을 때 하단 매도 추세선에서 매도 진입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너무 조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을 것 같고요. 어찌됐든 간에 모든 추세는 파동을 동반하는 거기 때문에 분명 추가적인 하락을 하기 위한 올림이 있을 겁니다. 그 올림에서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로. 유로 같은 경우에는 어저께 박스권 한 차례 벗어난 듯한 모습이지만 결국에는 방향성 자체는 없어요. 네, 결국에 방향성 자체는 없습니다. 자, 내려왔을 때 상단 매수 추세에서 그대로 매수 진입대기 하도록 하고요. 멉니다. 거의 한 400tick가량 떨어져 있어요. 맞죠? 하지만 어찌됐든 이번 주 5월 7일에 있을 프랑스의 대선 투표 결과에 따라서 유로의 방향성이 결정짓게 될 거기 때문에 지금 이런 움직임은 하등 우리가 추세를 판단할 때 있어서 기준이 될 수가 없습니다. 내려왔을 때 상단 매수 추세에서 그대로 매수 진입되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자, 5월 8일 다음 주부터 적극적인 추세의 방향이 나올 테니까 그때 적극적인 추세 대응하도록 하죠. 자, 다음 S&P. S&P는 지금 현재 지금 2390 라인선과 그리고 2375 라인선에서 박스권을 길게 유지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추가적인 추세 이탈 신호 대기하도록 하죠. 네, 하단 추세 이탈할지 혹은 상단 중심 추세 도탈하는지 지켜본 뒤에 그 다음 적극적인 추세 대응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로서는 S&P는 추세 이탈 신호 대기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장포커스 나우는 여기까지.